아멘. 제가 읽은 동화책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집에 고양이가 있는데 그 집주인 아들이 고양이를 엄청 이뻐해가지고 사랑하고 이뻐하는데 이 고양이도 이 집주인의 아들이 엄청 좋았어요. 이 고양이가 아, 나 이런 남자 만나서 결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고양이가 그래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신에게 기도했습니다. 제가 사람이 되면 좋을 텐데 이 주인집 아들이랑 결혼하면 좋을 텐데 날마다 고양이가 야옹야옹 하면서 기도를 이제 하는 거예요. 또 신이 그 기도를 들어줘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또 진짜 인간 되고 싶으냐? 진짜 애랑 결혼하고 싶으냐? 진짜 네가 인간 되면 어떤 역경이라도 네가 인간답게 살 수 있냐? 그랬더니 진짜 그렇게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양이를 예쁜 여자로 바꿔주고 그 주인집 아들하고 눈이 맞아서 이제 결혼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혼하고 첫날 밤에 이 신이 찾아왔어요. 이 고양이가 인간 생활을 잘하고 있나 찾아와서 시험해 보려고 그 신혼방에다가 쥐 한 마리를 싹 풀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신부가 이제 갑자기 쥐를 보더니 돌변해가지고 쥐를 잡겠다고 잡아먹겠다고 난리를 친 거예요. 그러니까 신이 아, 네가 아직 안 변했구나. 그래서 다시 고양이로 다시 바꿨다는 그런 동화책입니다. 그 이야기가 뭐냐면은 그죠. 본성이 바뀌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참 사람이 본성이 바뀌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자, 은혜 받았으면 좀 본성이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안 바뀌어요. 성경 공부하고 제자 훈련 받았으면 좀 바뀔 만도 한데 아주 양 쇠심줄이어가지고 그렇게 안 바뀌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야. 사람은 안 변해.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특별히 그 못된 인간들, 이 타락한 본성은 어떻게든지 바뀌지 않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바뀌지 않을까 우리가 고민이 되지요. 아, 나도 예수 믿은 지가 얼마고 은혜 받은 지가 얼마인데 아직도 내 안에 변화받지 못한 그런 마음이 있어. 이런 것들 느낄 때마다 우리가 참 한숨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개봉한 오징어 게임 3가 있는데 거기에는 세상에서 좀 낙오자들이 등장합니다. 실패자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원망 불평에 가득해요. 이 세상 시스템이 나를 패배자로 만들었다, 가난하게 만들었다, 이 세상이 잘못됐다, 이 세상은 선량한 사람들을 못되게 만든다, 뭐 이렇게 원망 불평이 가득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원망 불평이 가득한 피해자들이 모였는데 갑자기 이들의 기회가 주어졌어요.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렇게 피해자로 살다가 상황이 바뀌니까 갑자기 이 피해자들이 뭐로 바뀌냐면 가해자로 바뀌는 거예요.
저 인간을 죽이면, 저걸 뺏으면 내가 부자 된다. 그러면서 괴롭히고, 그 전까지는 나는 선량한 피해자야, 저 못된 가해자 놈 때문에 내가 괴로움을 당하고 가난하게 됐어, 이랬던 사람들이 환경이 바뀌자 갑자기 가해자가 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래요? 가해자나 피해자나 이 땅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 가해자나 피해자나 하나님 볼 때는 죄인이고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아니하고서는 온전한 기쁨도 자유도 누릴 수 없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은혜 받고 변화되면 참 좋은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은혜 받고 변화됐는지 변화받지 못했는지 어떻게 아냐? 예, 방법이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이 변화됐는지 안 됐는지를 아는 방법이 있는데, 변화받지 못한 사람은 갑자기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고 인기를 얻게 되면 어떻게 되냐? 교만하게 돼요. 변화받지 못한 사람들은 성공하게 되면 교만하게 돼요. 그래서 함부로 사람들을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네가 게으르니까 그 모양 그 꼴로 살지. 날 봐라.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사냐. 얼마나 부지런하냐. 태생이 달라. 이러면서 비판하고 정죄하며 교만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변화받지 못한 사람이 살다가 실패할 수가 있죠. 넘어질 수가 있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갑자기 열등감이 생겨요. 절망하고 좌절합니다. 아, 난 안 되는구나. 아무리 노력해도 내 인생은 안 되는구나. 이렇게 살 바에 그냥 죽어버리자. 이렇게 낙심하고 절망하는 인생. 왜? 그는 변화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반응을 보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변화받은 사람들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하나님 은혜로 변화받은 사람은 성공했을 때, 이름을 날렸을 때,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 감사하게 돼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무슨 재주가 있다고, 무슨 능력이 있다고 이런 자리에 오릅니까? 감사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변화받은 자도 실패할 수 있어요. 변화받은 자가 실패하면 하나님 더 이상 나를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살겠습니다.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더라. 나는 성공했을 때 혹 실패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교만한가? 또는 절망에 빠졌는가? 아니면 감사하는가? 더욱 주님을 사랑하는가를 보시면 내가 변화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직 기회가 있어, 변화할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 북극해 주변에 그린란드라고 하는 섬이 있어요. 덴마크형인데 이 그린란드 큰 섬은 80%가 빙하입니다. 근데 우리가 빙하가 녹고 있다 이런 말을 듣잖아요. 빙하가 녹는데 하루아침에 녹는 게 아니에요. 빙하가 10년, 20년, 100년 동안 녹아요. 조금씩 조금씩 녹다가 어떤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을 tipping point라고 하는데 조금씩 녹다가 어느 순간에 와장창 무너질 때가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녹다가 한순간에 와장창 무너지는 그 타이밍이 tipping point라고 하는데, 인생에도 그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참고 견디고 버티다가 죄를 짓고, 당장 죄를 짓는다고 넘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죄를 짓고 또 더러워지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돌이킬 수 없는 이 tipping point, 와르르 그 인생이 무너지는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아직 그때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에게는 기회가 있어. 이제라도 회개하라. 이제라도 돌이켜라. 이제라도 은혜로 말미암아 새로운 인생이 살라라고 성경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 두 마음이 있어. 이 두 마음은 사도 바울의 고민이기도 했습니다. 로마서 7장 21절에 그러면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사도 바울에게 선한 마음이 있어요. 말씀대로 살아야지, 믿음대로 살아야지, 이런 선한 마음이 있어요. 착한 일 해야지. 근데 다른 편에는 야, 너만 손해보냐? 너도 네 몫을 챙겨야지. 욕심내고 탐욕을 부리는 그런 마음이 늘 충돌을 하더라. 충돌하고서 꼭 내 욕심이, 내 죄성이 이기는 것을 보면서 답답해하는 거죠. 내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알고 율법을 지켜왔는데 왜 나는 이렇게 날마다 넘어지는가? 왜 내 모양은 이 모양 이 꼴인가? 라면서 낙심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죠. 어쩌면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이 두 마음이 충돌합니다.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수많은 간증을 경험했는데 여전히 욕심이, 여전히 탐욕이, 여전히 죄성이 나를 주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유 한심하다 한심하다 자기 가슴을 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오징어 게임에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십자가 목걸이를 그렇게 애지중지해요. 두려울 때마다, 염려, 걱정, 어찌할지 모를 때마다 십자가 목걸이를 찾아요. 왜요? 십자가 목걸이를 딱 열면 거기에 마약이 있거든. 어이, 벌벌벌 떨어. 무서워. 나 죽을 것 같아. 두려워. 얼른 십자가 목걸이를 찾아서 뚜껑 열고 마약을 먹으니까 아이고 갑자기 용기가 나고 거칠 게 없고 함부로 하고. 예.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가 평상시에 죄를 질 때는 무감각하게, 지 멋대로 살 때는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살면서 위기가 닥치면, 문제가 생기면 그때 비로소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렇게 주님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자기의 심령은 엉망인데 거긴 관심이 없어. 그 당장에 코앞에 닥친 문제만 걱정이 돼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 충돌하는 두 마음의 문제를 해결할 비결을 발견합니다.
로마서 8장 6절에 이렇게 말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게 뭐냐면 내 생각, 내 뜻대로 살면 결국은 죽음이야. 그런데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으면 평강과 기쁨과 생명이 나한테 오는 거지. 내가 진정 변화를 경험하고 순종하고 순종의 열매를 맺고 기적을 경험하는 인생은 내 뜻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는 것이지. 이 비결을 깨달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하는 거죠. 여러분도 그럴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먼저는 회개하라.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았던 모든 것들을 회개하라. 돌이켜라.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첫 번째 설교한 메시지가 마태복음 4장 17절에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면 변화되고 회개해야 천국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라면서 회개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봅니다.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 없이 살았던 모든 것을 잘못했다고 인정하고 이제 하나님과 함께 살겠다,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고 결단하는 것, 그것을 회개라고 하죠. 회개가 있으면 비로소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영에 인도받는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우리는 온전히 회개함으로 이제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한 자들인가? 또 이제 하나님의 영을 모셔서 주님 뜻대로 살고 있는가? 자기를 점검해 봐야 되죠. 왜? 그럴 때 비로소 우리가 온전한 변화의 축복, 온전한 형통의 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봅니다. 사도행전 16장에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아서 말씀을 듣고서 어디로 옮겼냐면 마게도냐로 옮겼어요. 마게도냐로 옮긴 지 얼마 안 돼서 어떤 사건이 벌어집니다. 사도 바울이 기도하러 가는 그 길목에 귀신 들린 어떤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이 귀신 들린 여자아이가 사도 바울을 알아봤습니다. 아, 이는 하나님의 종인데 이 땅에 구원의 복음을 선포하러 왔어. 알아봤어요. 다른 사람들은 사도 바울을 몰라봤습니다. 그런데 귀신을 알아보는 거죠. 영적인 존재니까 사도 바울을 알고, 야, 하나님의 종이 왔네, 이 땅에 구원을 선포하러 왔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무관심하게 지나갑니다. 모른 척합니다. 그런데 며칠을 그렇게 다니다가 아, 귀신을 이 여자아이가 불쌍하게 여겨지기도 하고 또 이 귀신이 사역을 방해하니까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예수 이름으로 귀신아 물러가라 이래가지고 귀신이 떠나가죠. 그래가지고 이 소녀는 자유롭게 되고 악한 영의 역사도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근데 해피엔드 끝나는 게 아니고 갑자기 알고 보니까 이 여자아이가 노예였어요.
노예. 근데 이 주인은 이 노예 여자, 귀신 들린 여자애를 마치 무당처럼 사용하고 있었어요. 약간 뭐랄까 좀 영험하거든. 그러니까 막 맞추는 거야. 점을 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여자, 귀신 들린 여자애 때문에 돈을 벌었는데 갑자기 귀신이 떠나가니까 더 이상 점을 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수입이 안 생겨 화가 난 이 주인이 사도 바울을 고소 고발을 하게 되죠. 이로 인해 사도 바울은 갇히게 되고 매를 맞게 되고 감옥에 들어가게 되고 억울한 일을 경험하게 되는 사건을 보게 됩니다. 요 사건만 봤을 때 사람들이 질문을 하게 되죠. 아니 목사님, 영의 인도를 받고 말씀을 듣고 마게도냐에 왔다면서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왔는데 왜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억울한 일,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힌 일을 당해야 됩니까? 너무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으면 일사천리로 일이 풀리고 만사형통이 되어야지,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왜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합니까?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 아마 사도 바울도 하나님, 내가 순종해서 왔는데 이게 뭡니까? 이럴만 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일체 원망 불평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아하, 하나님이 뭔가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구나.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도와주지 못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이 있구나. 이것을 사도 바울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한 사람은 더 원망할 텐데 전혀 원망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에 감옥에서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아니 지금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는데 어떻게 노래가 나와요? 어떻게 찬송이 나오고 예배가 드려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야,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지금 이 상황이 전부가 아니야. 하나님이 지금 뭔가 새로운 역사를 하시는 거야. 이때를 잘 보자, 잘 인도받자. 그런 마음으로 감옥에 앉아 있는 것이죠. 사실 사도 바울은 억울하게 매를 맞거나 감옥에 안 갈 수도 있었어요. 왜? 그에게 로마 시민권이 있었거든. 지금 미국 시민권 대단하잖아요. 갑자기 죄를 져서 감옥 갈 때 어떤 사람이 합니다. 미국 시민권자야, 함부로 하지 마 이런다고. 근데 미국 시민권과 비교할 수 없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 엄청난 권세죠. 이 마을의 천부장도 돈을 주고 그 시민권을 샀대요. 근데 사도 바울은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자야. 그러니까 함부로 못한다고. 막 때리려고 할 때 잠깐, 나 로마 시민권자야. 이것만 밝혔어도 매를 맞을 일도 없고 감옥 갈 일도 없다고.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걸 안 사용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뭔 계획이 있으시구나 하고 따라가는 거죠.
의심과 두려움과 원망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나 한번 가보자 라면서 로마 시민권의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아니하고 감옥에 갇혔어요. 거기서 예배하고 찬양 중에 하나님 놀라운 기적도 경험했지만 누구를 만났냐면 간수를 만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마게도냐에 와서 열심히 복음을 증거했지만 아무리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해도 간수는 이 복음을 들을 수가 없었어요. 왜? 그는 감옥에서 죄수를 지킨 사람이었으니까. 근데 그가 감옥에 오니까 간수를 만나요. 간수를 만나서 복음을 증거해. 간수가 예수를 믿겠다는 거예요. 자기만 믿는 게 아니라 온 가족이 예수를 믿게 되어 빌립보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아요. 그래서 그는 두려워하지 않아, 염려하지 않아. 왜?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고 있기 때문에. 다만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사도 바울을 불신자가 볼 때는 이상해 보이는 거예요. 아유, 제 사도 바울이 힘도 없고 백도 없어서 억울하게 제 감옥 가는데 도와줄 사람이 없네. 아마 그렇게 판단하는 사람도 있었겠죠. 야, 뭐 하나님 믿는다더니 하나님이 힘이 없나? 도와주지 않네. 아니, 자기 저기 억울하게 감옥 갔지만 하나님이 도와줘야지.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야. 이런 사람도 있겠죠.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상황과 사람들의 수근수근 거림에 아랑곳하지 않아요. 왜? 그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 하나님의 인도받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그곳에서 예배하며 찬송하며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부흥회를 하는 거예요. 그 감옥에 있는 모든 죄수들이 사도 바울의 기도 소리, 찬양 소리를 들었다. 야, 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인가 보다. 이렇게 알았겠죠. 그리고 엄청난 기적을 경험하면서 다른 죄수들도 와, 하나님이 진짜 엄청난 분이구나를 깨닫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변화받은 자들은 상황과 환경과 관계없이 예배할 수 있어요. 머무는 곳이 예배의 처소예요. 머무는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은 만나는 사람들이 복음의 대상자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변화돼서 새로운 존재가 돼서 하나님 기뻐하는 인생을 살아야 될 텐데 어떻게 하면 사도 바울 같은 변화된 존재로 우리가 바뀔 수 있을까? 첫 번째는 말씀에 굳건히 서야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이 지금 억울하고 속상한 일이 생겼지만 원망하지 않는 이유는 그가 말씀에 순종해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스스로 판단해서 스스로 그냥 이해 관계를 따져서 결정해서 여기까지 왔다면 이 어려운 일을 보면서 아, 내가 실수했나 보다. 그때 그렇게 하는 게 아닌데, 그때 그 사람 따라가는 게 아닌데, 아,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후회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 따라서 왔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켜서 왔어. 지금 예상 밖의 상황이 벌어지지만 하나님 다 아시겠지, 알고 부르셨겠지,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담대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아는 목사님이 일본 단기 선교를 갔는데 점심을 먹다가 지진이 났대. 뭐 근데 깜짝 놀라가지고 식당 밖으로 막 튀어나왔대. 막 무서워가지고. 좀 있으니까 같이 갔던 그 선교사님이 걸어 나오더래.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은 이 나라는 지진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건물마다 지진 설계를 아주 잘 해놨어요. 이 정도 흔들림에 건물 무너지지 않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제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 정도 흔들림, 흔들리죠. 인생 살면서 흔들릴 때가 많아요. 사업을 망할 때 흔들리고, 몸의 건강을 잃어버릴 때 흔들리고, 관계가 깨졌을 때 흔들리고, 상 잡았을 때 신앙이 흔들리죠. 흔들리지만 말씀 앞에 굳건히 서 있으면 이것 가지고 넘어지지 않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무슨 말씀하든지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그 태도만 있어도 흔들릴 수 있죠. 흔들리며 피지 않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흔들리지만 말씀이 굳건하면 우리는 넘어지지 않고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온전히 변화가 됩니다. 기도 가운데. 전에 신문 기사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어떤 사람이 골프를 치러 가방을 챙기고 지하 주차장에 골프 가방을 딱 실으려고 하는데 강도가 몽둥이로 그냥 머리를 쳤어. 그래가지고 기절한 채 트렁크에 실렸어. 가다 보니까 정신 들어보니까 트렁크에 갇힌 거야. 이 사람들이 자기를 뭐 차를 빼앗고 돈을 빼앗고 자기를 산에 묻으려는지 걱정이 막 태산 같은 거 아니에요. 어쩌면 좋냐 막 버둥버둥 하는데 주머니에 핸드폰이 있네. <laughs> 그래가지고 얼른 전화했지. 부인한테 전화해가지고 여보 나 지금 끌려가고 있어. 빨리 경찰 전화해가지고 지금 이 차가 어디 간다, 이 차가 무슨 색인지 알려줘. 가지고 끌려가는 길에 신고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콤방 5분 전에 내려갔는데 지금 남편 전화 왔는데 뭐 전후 사정 얘기하니까 경찰들이 CCTV로 와가지고 그 차를 찾아가서 잡았어요. 한참 가다가 차가 섰는데 경찰이 구해준 거죠. 그 사건을 보면서 야, 그 위급상황의 그 핸드폰, 아이 강도들도 핸드폰 뺏어야지. 그걸 안 뺏어가지고 어쨌거나 그 핸드폰이 뭐냐면 그게 기도라. 기도. 하나님 죽을 것 같아요. 어디 가는지 몰라요. 살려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만 하면, 부르짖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믿음의 간구에 역사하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려울 때 기도할 수 있어요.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기도할 때 응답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아이, 하나님 됐고요. 일단 이거 응답해 주세요. 그럼 됩니다. 이것만 응답하시면 돼. 나머지는 다 열심히 할게요. 이런다고. 근데 중요한 게 그게 아니야. <clears throat> 우리한테는 응답이 기도의 최고의 목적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기도 응답보다 기도 응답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받기를 원하세요. 우리는 밑도 끝도 없이 아이 이것만 해주세요. 아이 알아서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은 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응답을 받기 전까지 내가 먼저 회개할 게 있는지, 내가 먼저 순종할 게 있는지, 내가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내가 먼저 용서할 게 있는지 이 과정 속에서 인도하기 원하세요. 그 결과로 응답을 주기 원하세요. 그래서 기도 중에 하나님 해주세요 할 때, 아, 지금 내가 하나님은 회개하라고 하시는구나. 내가 먼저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라고 하는구나. 내가 먼저 뭐 드리라고 하는구나. 이걸 깨닫는 거예요. 그 순종을 통해서 마침내 응답을 경험하기를 원하죠. 왜? 그런 과정 속에서 내 심령이 변화됩니다. 내 심령이 아주 엉망이었구나. 더러웠구나. 회개하지 않았구나. 이것들을 발견한 거죠. 기도하면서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화를 냈구나. 내가 그러면 안 됐는데 이런 행동을 했구나. 라면서 자기의 태도를 고치는 거죠. 그러면서 기도 가운데 인도를 받을 때 자기도 모르게 심령이 바뀌고 삶의 태도가 바뀌어 온전히 변화되는 사람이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라는 것은 내 욕심을 이루는 수단이 아니에요. 기도는 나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영적인 능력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온전히 변화받기 위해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할 수가 있어야 돼요. 찬송이 능력입니다. 찬송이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역사할 것을 기대하면서 하는 고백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이 기도면서도 찬양이 능력이 됩니다. 가끔 어떤 분이 질문하죠. 목사님, 기도를 하고 싶어도 기도가 안 돼요. 이렇게 할 때가 있죠. 그럼 제가 뭐라 그래요? 그러면은 가만히 있다가 좋아하는 찬송 하나를 불러보세요. 그러면 찬송하다가 나도 모르게 기도로 이어져요. 찬송하다가 갑자기 힘이 생겨요. 찬송하다가 은혜를 받아요. 예, 찬송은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찬송 받으시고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어요. 매를 맞았어요. 얼마나 억울해요. 그런데 거기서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그랬더니 예배의 축복, 찬송의 능력이 그 가운데 일어나서 변화받는 인생을 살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 고아원의 고아들이요, 잘 울지 않는데요. 고아들이 얼마나 부족하고 힘들고 어려운 게 많아요. 그래도 고아들은 울지 않는데 왜? 울어도 도와줄 엄마 아빠가 없잖아.
우리 아이들은 엄마 아빠 울어요. 울면 엄마 아빠가 도와줘요. 근데 고아원에서는 울어봤자 도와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형들이 때리면 우는 게 아니라 참고 견디고 버티고 악을 쓰고 이래야 살아남을 수 있죠. 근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부르짖어라, 기도하라, 믿음으로 행동하라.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를 볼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우리가 변화되면 더 이상 교만하지도 아니하고 열등감에 빠져 절망하지도 않아요. 변화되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히려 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려면 먼저 말씀 앞에 굳건해야 됩니다. 말씀을 사랑해야 되고 무슨 말씀하든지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태도를 우리가 유지해야 되죠. 두 번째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해야 됩니다. 이거 응답해 주세요 하고 홀라당 집에 가버리면 하나님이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는 것을 경험하지 못해요. 그래서 그냥 응답만 바라보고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를 오래 했어도 영적인 변화의 축복을 받지 못해요. 기도하면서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기도하면서 나의 삶을 바꾸는 기도 가운데 인도하시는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우리가 변화받지 못한다. 세 번째, 찬송의 능력입니다. 찬송할 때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임해요. 찬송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찬송하는 자가 변화된 인생을 사는 그 기회를 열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와 찬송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면 주변 사람들이 알아보죠. 야, 난 사람 변화받는 말만 변화받는다 이렇게 말하지 실제 저렇게 변화받은 인간 처음 봤어. 야, 하나님은 그 누구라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나 봐. 이런 고백을 우리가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라기는 날마다 날마다 변화되어서 온 가족이 느끼고 이웃이 느끼고 친구가 느끼고 우리 직장의 동료가 느낄 수 있을 만큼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높이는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